이승만 정권의 정치 탄압 사건으로 1958년 진보당 사건이 있었습니다. 진보당의 조봉암 당수와 간부들에게 간첩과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를 뒤집어 씌워 조봉암 당수를 사형시킨 사건입니다. 50년이 더 지난 2011년 대법원은 이 사건 관련자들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경찰과 검찰, 법원이 모두 독재 정권의 하수인이었던 야만의 시대에 벌어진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분단 체제에서 전쟁까지 치른 우리나라에서 진보 정당을 한다는 것은 이처럼 목숨을 걸어야 하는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진보 정당은 2004년 17대 총선에서 민주노동당이 국회의원 10명을 당선시키고, 2012년 19대 총선에서 통합진보당이 국회의원 13명을 당선시킴으로써 싹을 틔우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2014년 12월 통합진보당을 해산했고, 유일한 진보정당인 정의당은 지금까지 기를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진보정당 부진의 가장 큰 책임은 진보정당 정치인들 스스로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유권자들이 그동안 진보정당을 너무 야박하게 대한 것은 아닌지 성찰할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분단 체제에 살고 있고 색깔론이 기승을 부린다고 해도 우리나라 정도 국력을 가진 나라에서 진보정당 국회의원이 6명뿐이라는 사실은 좀 부끄러운 일입니다. 최근 정의당 대표가 심상정 의원에서 김종철 대표로 교체된 것은 진보정당에도 이제 세대 교체가 시작됐다는 상징적 장면입니다. 김종철 대표 선출을 계기로 우리나라 유일의 진보정당인 정의당이 어떤 정책을 내놓는지, 정의당 국회의원들이 국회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 잘 지켜보고 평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보정당이 제대로 서야 우리나라 정치가 균형을 잡을 수 있습니다. 성한용의 일침이었습니다.